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9월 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17장 1절에서 15절, 주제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다윗이 다윗성으로 옮겨온 하나님의 궤는 휘장 밑에 놓여 있었습니다. 반면 다윗 왕은 백향목 궁궐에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 황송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뜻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을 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곧 찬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자 했으나 나단 선지자도 찬성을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인간들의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다윗은 하나님의 궁전을 짓는 일보다 나라를 견고히 세우는 일이 더욱 시급한 과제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손으로 지으신 집 속에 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날까지 이 장막과 저 장막, 이 성막과 저 성막에 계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계시는 분입니다. 모든 믿는 자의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 어떤 건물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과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먹이라고 명하신 이스라엘의 어느 목자에게도 백향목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신 일이 없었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성전을 건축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다윗에게 전할 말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연하여 내 종에게 이처럼 말하라. 하나님께서는 들의 양치던 목동 다윗을 택하 부르셨으며 그를 하나님의 백성의 이스라엘 목자와 주권자로 세우셨으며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하셔 다윗의 이름이 세상에 존귀한 이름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셔서 악한 것들이 해치 못하도록 모든 대적을 복종하게 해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는 다윗에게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세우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하여 다윗의 나라 곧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견고해지며 다윗의 씨 곧 그 아들 중 하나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영영이 그를 내 집과 내 나라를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고 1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의 통일 왕국을 이루고 그 아들 이스라엘이 굳건한 나라의 기초 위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멀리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인생들은 하나님의 크고 높고 깊으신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 만민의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 왕국은 하나님의 세상 만민을 향하신 뜻을 나타내기 위한 도구인 것입니다. 이 시대에 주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굳게 세워지도록 그 기초작업을 감당할 책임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8절. 주님, 내 생각으로 주님을 섬기지 말고 항상 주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